다니엘서 육 장부터 구 장 성경 본문을 통해 기도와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요? 여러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마음의 중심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것도 기도이고 미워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축복하는 것도 기도이고 저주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사람이 종교적 미사 여구를 사용하지 않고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의 속마음이 원하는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응답을 받을까라고 질문하기보다 어떤 사람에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날까라고 질문해야 합니다. 기도의 형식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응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다니엘은 세상의 어떤 지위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다니엘에게 기도는 생명이었고 삶의 목적이었고 이유였습니다. 그에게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생명이었고 삶의 목적이고 이유였습니다. 그가 바벨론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 한번 봅시다. 다니엘서 육 장 일, 이 절입니다. 일 절을 제가 읽고 이 절을 함께 봅니다. 다리우스는 자기의 뜻대로 나라 안에 지방 장관 백이십 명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게 하였다. 또 그들 위에 정승 세 사람을 세웠는데 다니엘도 그 사람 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지방 장관들이 정승들에게 업무를 부과하게 하여 왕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였다.
정승은 우리말로 말하면 국무총리입니다. 굉장히 높은 직위이죠. 다리우스 왕은 바벨론의 세 명의 총리 중에 다니엘을 가장 신임했습니다. 삼 절도 같이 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다른 정승들이나 지방 장관들보다 더 우수하였으므로 왕이 그를 나라의 통치자로 임명하고자 하였다. 유대인 출신인 다니엘이 바벨론 왕의 최고의 신임을 받게 되자 다른 나라 출신 총리들과 정치가들이 그를 시기했습니다. 그들이 다니엘의 잘못을 찾아내려고 애썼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니엘이 세상에서 성공한 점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깨끗하고 성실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가 세상에서의 성공 여부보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점입니다. 그의 대적자들이 다니엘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단지 그가 하나님께 꼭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다는 것을, 그것을 목숨처럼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금지법을 만들었습니다. 다리우스 임금의 어인이 꽝 하고 찍힌 금령이 반포되었습니다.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에게도 드리는 기도를 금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도 기도하면 처벌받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바벨론 황제의 힘을 이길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육 장 십 절 말씀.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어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다니엘의 기도는 끝에 나온 두 단어처럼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삶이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환관이 된 그의 삶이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다니엘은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미국의 Thanksgiving Day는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 오십삼 명의 기독교인들이 그들의 정착을 도와준 인디언 구십 명을 초청해서 드린 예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삼 일 동안 추수감사절기를 지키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한 해가 저물어 가는데 여러분에겐 기도의 생활이 있습니까? 그 기도의 감사의 내용은 얼마나 차지하고 있습니까? 먹을 것이 없었고 추워서 첫 겨울을 보내면서 절반이나 되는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들을 태우고 온 메이플라워호가 봄에 영국으로 돌아갔지만 그들은 남았습니다. 남자들이 봄에 인디언들에게 농사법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가을에 거둔 첫 수확에 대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죽음의 위협과 고난 속에서도 감사의 기도를 드리던 그들이 오늘날의 미국의 기초를 튼튼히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떤 고난도 기도를 이기지 못합니다. 또한 다니엘의 기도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성전을 향한 기도는 솔로몬의 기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을 보면 솔로몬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다니엘은 자신의 다락방에 예루살렘을 향한 쪽으로 창문을 냈습니다. 그리고 그 창문을 향해 이 솔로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조국 이스라엘의 죄악을 회개했습니다. 개인적인 회개만 아니라 민족을 위한 회개의 기도였습니다. 시대를 향한 회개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신만 아니라 우리의 민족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땅과 이 시대를 위해 회개 기도해야 합니다. 대한민국과 미국은 황금을 숭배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사치하고 교만한 나라, 서로 미워하고 싸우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십자가가 밤마다 붉게 반짝이지만 교회가 세상에서 외면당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별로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목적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돈 버는 것입니다. 출세하고 성공하고 자녀 명문대 보내는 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 결과 우리들의 자녀들이 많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부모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교회의 예배당은 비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는데 현대 기독교인은 세상의 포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기를 위해 기도했듯이 우리도 세상의 포로된 생활에서 해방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했듯이 우리도 조국과 미국과 온 세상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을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께만 아니라 내게도 더 좋은 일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복을 구하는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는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보좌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나의 교만이 흔들어지고 고집이 흔들어지고 탐욕과 우상이 흔들려져야 합니다. 내가 가진 돈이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남은 생명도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 기도를 통해 탐심과 우리의 우상 숭배가 무너져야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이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는 것 정도가 아닙니다. 구원이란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여러분의 자녀를 사랑하시죠? 근데 여러분들의 자녀도 여러분을 사랑할까요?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부모인 여러분을 여러분, 여러분이 그들을 천국에 보낼까 지옥에 보낼까, 어떻게 하면 내 부모가 나를 지옥에 안 보내고 천국에 보내게 할까 걱정한다면 부모로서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들겠습니까? 나는 자녀를 정말 사랑하는데 나의 자녀는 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자녀인 나를 목숨처럼 사랑하시는데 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온전히 그 사랑에 나를 맡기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옥이란 무엇이고 천국이란 무엇입니까? 천국은 부모 자녀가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사랑하고 사는 가정입니다. 형제 자매가 서로 사랑하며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지옥이란 사랑이 없어서 다투는, 지옥이란 서로 사랑하기는커녕 다투고 미워하고 판단하면서 종교적 행위만 남아있는 교회입니다. 천국이란 언젠가 내가 가겠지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 지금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 천국이란 언젠가 옮겨지는 장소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가사를 설교 전에 같이 불렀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수십 년 전에, 수백 년 전에 신앙인들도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고 내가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초막도 천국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천국은 천국을 원하는 사람이 갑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오늘 여기서 누리는 것입니다. 천국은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지옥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천국입니다. 사람들과 사랑하며 살면 지금 여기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고 서로 미워하고 오해하고 갈등하면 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천국을 원하지도 않고 누리려고 애쓰지도 않으면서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가려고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천국을 원하지 않으면서 천국에 가려고 하거나 천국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천국에 가려고 하는 것도 모순입니다. 사실은 천국에 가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지옥에 가는 것이 두려울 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운 것뿐입니다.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두려운 것뿐입니다. 내 부모니까 함부로 미워하고 함부로 대하거나 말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자녀는 부모와 함께 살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란 분이 존재하고 존재한다고 하니까 지옥에 보낼 권세가 있다고 하니까 하나님을 부인하지도 못하고 신앙생활도 하지만 하나님을 정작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인생도 신앙생활도 외롭고 힘들어서 괴로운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기도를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 속에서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를 종교 예식으로 율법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루에 세 번씩 반드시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도 사랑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돈이 아니고 출세가 아니고 명예가 아니고 사랑입니다. 우상을 버려야 그런데 사랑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참 사랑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또 한 번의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이번 기회에 우상을 버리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 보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사람의 삶에는 추수감사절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나라를 잃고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왔습니다. 그는 환관이 되어야 했고 타국에서 이방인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성실하게 살아서 총리까지 되었지만 그를 시기하는 사람들의 미움을 늘 받으며 긴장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다니엘의 이런 힘든 포로 생활, 이민 생활이 그를 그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루 세 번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만큼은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포로됨은 기도로만 풀립니다. 우리는 다 포로가 되어 살아갑니다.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지배하는 상처의 포로가 되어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 욕망의 포로가 되어 살아갑니다. 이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고난, 외로움의 포로됨으로부터 살아갑니다. 그 포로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기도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된 신자는 반드시 고난을 받습니다. 육 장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리니 그들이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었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구하여 주시기를 비오. 나라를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임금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에게 돌아온 것은 사자굴에 던져지는 배신이었습니다. 참된 신자는 고난을 겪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 망하지 않고 기도합니다. 참된 신자, 신자는 기도를 통해 고난을 이기고 승리합니다. 이십일 절을 제가 읽고 이십이 절을 함께 읽습니다. 그 다음 날입니다. 왕이 다니엘이 던져진 사자굴로 왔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거기까지. 고난은 기도하게 합니다. 그리고 고난은 기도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만 고난 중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다니엘의 기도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다리우스 왕이 살아난 사자굴에 살아난 다니엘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다음과 같이 법령을 공포한다. 내 나라에서 나의 통치를 받는 모든 백성은 반드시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여야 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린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으며 그의 권세는 무궁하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총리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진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이 바, 바벨론의 통, 총리 직까지 버리면서까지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무궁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니엘의 권세도 무궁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바로 이 사람 다니엘은 다리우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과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 잘 살았다. 잘 살았다는 새 번역보다는 개역 성경의 형통했다가 더 바른 번역입니다. 다리우스가 죽고 벨사살의 왕이 되었지만 다니엘은 계속 형통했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또 일어납니까? 칠 장으로 가서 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벨사살이 바벨론 왕이 된 첫 해 다니엘은 잠자리에서 꿈을 꾸면서 머릿속으로 환상을 보고 그 꿈을 적었다. 그가 적은 내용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다. 다니엘의 환상은 이전에 느부갓네살이 꾸었던 금신상의 꿈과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사 절에 독수리 날개를 가진 사자는 바벨론을 의미했습니다. 오 절에 새 갈빗대를 문 곰은 페르시아를, 육 절에 날개와 머리가 넷인 표범은 헬라 제국과 알렉산더 대왕을, 칠 절에 쇠로 된 큰 이와 열 뿔을 가진 동물은 로마를 의미했습니다. 다니엘의 본 환상은 느부갓네살이 꾸었던 꿈과 같이 세상의 모든 나라는 아무리 강해도 언젠가는 멸망한다는 메시지였습니다. 로마 이후에 영국이 대영 제국으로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지금은 미국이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기울어져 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커져간다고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 나라의 패권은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옮겨갈 뿐입니다. 영원한 세상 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구 절 말씀 제가 앞부분만 읽어봅니다. 내가 바라보니 옥좌들이 놓이고 한 옥좌에 옛부터 계신 분이 앉으셨는데, 옛적은 창조 전을 의미합니다. 옛적부터 계신 이는 창조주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는 권세를 인자에게 주시는 장면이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옵니다. 교대로 읽겠습니다. 내가 밤에 일어난 환상을 보고 있을 때 인자 같은 이가 오는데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계신 분에게로 나아가 그 앞에 섰다. 옛부터 계신 분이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셔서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백성이 그를 경배하게 하셨다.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여서 옮겨가지 않을 것이며 그 나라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인자 같은 이는 사람의 아들처럼 보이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사람의 아들처럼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늘 인자, 즉 사람의 아들 같은 분이라고 불렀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근거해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함으로써 자신을 하나님 나라의 왕권과 그 권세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나라와 왕권을 자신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에게 주십니다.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이루어질 천국은 세상의 정치가나 경제인이나 군인이 갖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참되게 믿는 이들이 갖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천국 상속이, 하나님 나라의 상속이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천국 상속은 반드시 고난을 통해 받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의 기간이 영원하지 않고 제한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칠 장으로 가봅니다. 이십오 절을 제가 읽고 이십육 절은 같이 봅니다. 그가 가장 높으신 분께 대항하여 말하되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을 괴롭히며 정해진 때가 법을 바꾸려고 할 것이다. 성도들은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까지 그의 권세 아래 놓일 것이다. 그러나 심판이 내려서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멸망하고 없어질 것이다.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는 일 년, 이 년, 반년 더해서 총 삼 년 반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칠 년 대환란의 절반입니다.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마흔두 달로 표현되기도 하고 천이백육십 일로 표현되고 칠십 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똑같이 다 삼 년 반을 의미합니다. 이 기간은 성도들이 받는 고난의 시기인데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고난이 있기는 있지만 잠깐이고 영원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습니다. 견디기 힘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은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고난 뒤에 받을 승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 나라를 이길 것입니다. 겸손한 나라가 교만한 나라를 패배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이 황금을 숭배하는 백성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런 의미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다니엘이 주는 환상의 교훈은 모든 나라는 망한다, 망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내 조국이라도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주의를 경계하라는 겁니다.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되 우리나라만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부강한 나라 미국에 살지만 미국이 하는 일을 다 옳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부강한 나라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약한 나라와의 전쟁, 정복, 파괴, 지배, 착취를 통해 빈익빈 부익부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부유한 나라와 부를 추구하는 사람은 권력 추구와 전쟁을 통해 스스로 망할 것입니다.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유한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 부유한 인생을 추구하는 사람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겸손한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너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안다. 그러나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은 절대 부패합니다. 부유하게 된 사람은 돈 때문에 망하기가 쉽습니다. 부자는 하나님보다 돈을 숭배하기가 더 쉽습니다. 다니엘은 총리까지 올라갔지만 그의 대적들이 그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차, 찾아내지 못할 만큼 그는 청빈한 삶을, 깨끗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다니엘이 이 모든 나라가 멸망할 것이라는 환상을 본 뒤에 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 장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응답을 드리려고 나는 금식을 하면서 베옷을 걸치고 재를 깔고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간구하였다. 회개의 기도이고 자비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십칠 절을 제가 읽고 십팔 절을 같이 봅니다. 우리 하나님, 이제 주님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무너진 주님의 성전을 복구하여 주십시오. 성전을 복구하셔서 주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모두가 알게 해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십시오. 눈을 크게 뜨시고 우리가 황폐해진 것과 주님의 이름을 빛내던 이 도성의 고통을 굽어보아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주님께서 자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자비에 해당되는 라하밈은 긍휼을 의미합니다. 어머니의 자궁을 뜻합니다. 긍휼과 자비는 하나님의 모성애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자비로 완성이 됩니다. 사람에게는 어떤 구원의 근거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믿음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 성령의 능력은 회개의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직 아뢰어 기도하면서 나의 죄와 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백하고 나의 하나님의 거룩한 산 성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주 나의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이십삼 절은 개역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다니엘을 어떻게 불렀습니까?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입니다. 기도가 권력과 돈으로 움직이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기도가 정욕과 죄와 악의 포로됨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십삼 절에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하무도트인데 가장 소중한 예복이나 가장 귀한 보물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다니엘을 보고 하나님의 보물과 같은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고난 중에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하무도트라, 내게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말씀하시고 여러분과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에는 미사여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종교적 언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단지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말하듯 하면 충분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가지 짧은 기도문을 같이 따라서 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 드리는 기도를 통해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천국의 삶을 지금부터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한 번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기 소원합니다. 나의 죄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죄, 우리 민족의 죄를, 교회의 죄를 위하여 회개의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자에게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말씀하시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역사하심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크게 은총을 받은 자 하무도트의 삶을 살아가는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